파타고니아힙색에 왕뚜껑 컵라면을 가득 채워 먹는 먹방 영상입니다. 총 18개와 미니 사이즈를 포함하여 푸짐하게 즐깁니다. 5위입니다. 매콤하고 시원한 김치 국물이 일품인 왕뚜껑 컵라면 6개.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한 끼 식사. 지금 바로 6240원에 만나보세요. 얼른 챙겨두고 맛있는 왕뚜껑 라면을 즐겨보세요. 4위입니다. 왕뚜껑 미니 6개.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한 끼. 맛있는 왕뚜껑을 부담없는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매콤한 왕뚜껑 김치 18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10% 할인가에 지금 득템하세요. 맛있는 왕뚜껑을 원가보다 저렴하게 만나보세요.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다채로운 맛의 향연. 팔도 왕뚜껑 라면 18개 박스. 지금 만나보세요. 얼큰한 김치, 시원한 짬뽕, 짭짤한 짜장, 부드러운 우동까지. 든든한 한 끼를 20,900원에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매콤한 김치 국물이 일품인 왕뚜껑 4개 묶음을 4,160원에 만나보세요. 얼큰하고 시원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는 왕뚜껑 김치.